개같은 오답에 낚이기 쉬운 문법 문제 10초 만에 풀어보세요. 빈칸 앞에 to, to 부정사 to 뒤에 빈칸 뭐 붙일까? 동사 원형 내야지. 그래서 B번 너무 틀립니다. 여러분, 여기서 to는 동사 패턴 convert A to B, convert A into B, A를 B로 변환시키다. Convert A to B. 여기서 to는 전치사 to입니다. 그러면 전치사 to 뒤에 빈칸 뭐 붙일까? 명사 text, text라는 명사가 이미 붙어있고 명사 앞에 빈칸, 명사를 꾸미는 뭐 넣을까? 형용사, ing, pp. 여러분, 토익 시험에서 형용사랑 ing랑 막판에 두 개 남으면 형용사가 100% 100% 정답, ing가 100% 들러리. 그래서 C번 정답. Editable text, 편집 가능한 텍스트로 convert, 변환시키는 방법을 보여줍니다. 스캔된 이미지를.